레위기 이십이 장 우리 십칠 절로 이십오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 제물이나 자원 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거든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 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 쓰려니와. 이 자원제물은 낙헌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좀 부족한 것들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안 받아요. 서원제물은 온전한 걸로 드려야 돼요. 낙헌제는 이런 제물로 드려도 돼요. 근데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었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며.
함께합니다. 너희는 외국인에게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여호와께서 누구에게 말씀한 거예요? 모세에게 말씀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드려지는 예배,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는가? 한번 질문해 봐요. 하나님 앞에 오늘 서원 제물을 드리는데 모든 제물이 마찬가지예요. 모든 제물을 드리는 레위기의 예배 행위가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배가 되지 않는다면 그 예배는 형식적인 예배고 종교적인 예배고 습관적인 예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새해가 돼서 믿음으로 결단하고, 아, 진짜 말씀 붙잡고 한 해를 시작해야 되겠다. 말씀의 망대를 세워야 되겠다. 뭐 제가 첫 새해를 시작하니까 제가 좋은 말씀 한 장 한 장 찾아서 이렇게 말씀드려도 돼요. 근데 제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제 생각나는 대로 드리면 되겠어요. 우리가 지금 쭉 레위기를 통해서 지금 하시는 말씀, 주시는 말씀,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결단하고 기도할 때 제일 센 기도가 무슨 기도일까요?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기도가 무슨 기도일까요? 집중기도, 특별기도, <laughs> 새벽기도, 여러분 금식기도. 무슨 기도일까요? 하나, 서원기도. 서원은 아무나 하면 안 돼요. 서원한 건 반드시 받, 갚아야 돼요. 그 서원한 거 안 갚으면 반드시 문제 와요. 제가 군대 딱 제대하고 지금 미국으로 가려고 공부하려고 막 준비하는데 어, 영어를 배우려고 영어를 좀 제대로 해야 되겠다 해서 종로 이가에서 영어학원 갔는데 어느 여자분이 와 있어요. 근데 그 여자가 김차선 사모예요. 그래서 김차선 사모 만나가지고 같은 김해김씨 동성동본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가는 게 좀 차질이 생겼어요. 근데 동성동본 결혼을, 결혼도 못해요. 그런데 우리 부모, 우리 장인어른께서 아니 그게 무슨 상관이냐 이 시대에 둘이 좋으면 해라. 그런데 단 같이 미국 가라. 그래서 결혼식만 하고 뭐 아무 직기도 없어요. 갈 준비하다. 그런데 제가 어떤 사람이냐. 결혼식 하기 전에 이십 일 금식을 했어요. 그런데 이십 일 금식이 백 퍼센트 뭐냐. 금식 첫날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제 자신을 드리겠습니다. 결단했어요. 이십 일 내내. 그러니까 이십 일을 어떻게 했나 몰라요. 뭐 힘들고 배고프다, 먹고 싶다. 생각이 일도 안 났어요. 그런데 또 그 목사님이 어? 최복규 목사님이라고 대신 측에 저 중곡동에 있는 교회 그 목사님이 목자와 양만 가지고 또 설교를 하시네요. 그래서 제가 결단했어요. 그러니까 그 기도원이 세워지고 일 호 금식 청년이 하니까 이제 군대 갓 제대한 아이가 기도하니까 목사님이 시간 시간 나오라고 그래갖고 맨 앞에 나오면 안식기도 해줬어요. 하나님 이 종을. 그러니까 이게 백 퍼센트 막, 야. 그런데요. 뭐 이제 결혼하고 준비하고 하나님께 드릴 서원을 제가 까맣게 잊고 기도하기만 엎드리고 하나님 내 자신을 드리겠나이다. 그렇게 하도 안 말을 안 듣니까 만나는 목사님, 우리 누나 교회 가가지고 그 교회 목사님 만났더니 아니 지금 뭐 하고 있냐고. 또 어느 사모님 만났더니 사모님 아니 지금 뭐 하고 계세요? 근데 옆에 있는 김찬 사모는 내가 사모가 아닌데 네가 어떻게 목사가 되냐. 나는 그래서 서원하는 거 앞에는 아 이건 서원하면 백 퍼센트 들이대 나라고 하는 자신이 백 퍼센트 내게 아니에요. 여러분 왜 바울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비밀을 말했겠어요? 대부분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내 생각, 내, 내 힘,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내 경험 다 잡고 있어요. 이건 놔야 돼요. 그래서 온전히 드려지는 삶이 되기를 바라요. 그래서 저는 이번 원단 메시지 계속 지금 생각합니다. 아, 영원한 언약, 이건 완전한 언약이다. 내가 영원한 언약, 완전한 언약을 붙잡고 있다면 문제되지 않는다. 그 언약 안에 하나님은 백 퍼센트 응답한다. 다 서원보다 더한 게 있어도 온전히 드려주면 된다. 그런데 봐요. 영원한 언약을 붙잡고 불안해할 필요 없어요. 약속을 믿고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문제가 심각하면 심각할수록 뭐 하면 돼요? 집중하면 돼요. 아니, 집중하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힘, 능력 안에서 영원한 언약을 내가 반드시 이 시대에 남겨야 되겠다. 유산으로 남길 자로, 전할 자로 내가 쓰임받겠다. 저는 야, 이천이십사 년도를 시작하면서 원단 메시지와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택한 것이 아니라 택정함을 입었다고 하는 메시지를 붙잡으면서 아, 진짜 이것만 붙잡으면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가는 발걸음 어떤 문제가 와도 아무 문제 안 된다. 불안해할 필요도 없어요. 지금까지 인도하신 분이 어떤 분이신데요. 그래서 오늘, 오늘 이 말씀 믿음으로 한번 내 것으로 한번 붙잡으시고 하나님 앞에 서원은 반드시 갚되 더디하면 안 돼요. 서원한 것은 더디해도 안 돼요. 서원한 즉시 반드시 흠없는 염소, 송아지, 소를 가지고 그것도 수컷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요. 이 시대에 이 제물을 드리는데 어떤 제물은 또 거세를 해가지고 제물을 드려요. 하나님이 이 시대도 그 좋은 질 좋은 어? 소를 먹겠다고 사람들 참 기, 기가 막혀요. 뭐라냐면 거세가 가나안 땅에 실시됐어요. 우수한 품종을 만들어내겠다 막 이런 것 때문에 막 거세를 거세를 했던 이 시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것도 알아요. 나는 그래서 야, 시대가 진짜 신기하고 놀랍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은 뭐예요? 거세하면 생육이 끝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은 사람만이 아니고 짐승도 반드시 생육하고 번성케 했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게 하라. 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한 말씀이지만은 이렇게 창조 때 하셨지만은 홍수 이후에도 창세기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홍수 이후에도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법대로 우리의 자신을 오늘 드려지는 시간 되기를 바라요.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이 땅에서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그랬어요. 그런데 땅에서 모든 육축도 번성해야 되는데 거세를 해버렸다. 나는 그래서 야, 신기하게도 놀랍게도 나는 이십사 절 보면 너희는 고환이 상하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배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 땅에서 이런 일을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번, 생육하고 번성해야 하는 일을 너희는 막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이 가나안 땅에 이런 것들이 성행했더라고요. 거세한 어? 짐승을 사람들이 먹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온전한 제물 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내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것으로 드리는 게 서원 아니겠어요? 나는 그래서 아, 내 자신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내가 영원한 언약을 붙잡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만이 모든 것이 다다, 이 생각을 안 하고 광야길 가고 가나안 땅 들어가도 문제예요. 광야길 가는 동안에 생각 하나가 온전히 영원한 언약, 유월절 어린 양의 피밖에 없다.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제사 제사 때마다 영원한 언약, 유월절을 붙잡아야 돼요. 우리는 예배 예배 때마다 영원한 언약 되시는 갈보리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신 그리스도만 붙잡아야 될 줄 확신합니다. 이걸 붙잡았다면 여러분 방법 쓸 필요도 없어요. 염려할 필요도 없어요. 그 완전한 언약 안에 모든 것 다 들어있어요. 아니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다 이루었다고 그랬는데 십자가의 예수님이 다 끝냈대요. 그냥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딱 드리는 순간에 모든 저주 재앙이 완전히 해결됐잖아요. 사백 년의 어둠의 터널에서 광명의 빛으로 빠져나오게 된 줄 확신합니다. 그럼 오늘 이 아침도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서원하며 여러분 자신을 드리기 전에 내가 누구냐, 하야, 이건 하나님이 주신 완전한 언약, 이것만이 영원한 언약이다. 나는 언약 붙잡은 자다. 언약 붙잡았다면 방법 쓸 필요 없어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렇게 살겠다고 하는 최고의 서원을 드리는 복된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영원한 언약을 붙잡았는데 더 이상 방법 쓸 필요 없어요. 우리가 방법 써가지고 내 머리로 해가지고 여러분 된 거 있어요? 일도 없잖아요. 방법 필요 없어요. 영원한 언약, 이거 하나 바뀌었구나. 영원한 언약 하나만 붙잡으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답니다. 어제 저녁에 에디오피아의 킨다이 목사에게, 이 친구에게 제가 예수 이름의 속성 다섯 가지를 쭉 하나하나 설명을 하고 성경을 찾아서 설명을 해줬어요.
얘가 하는 메시지를 적어가면서 듣더니 자기가 성, 자기 민족은 핍박이 심해서 모든 목사들이 잘하는 게 하나 있대요. 아니, 제가 한 시간 설교했는데 얘는 이십 분을 포럼을 해요. 간증을 하고. 목사님. 그러니까 모든 목사들이 핍박 중에 성경을 사지도 못하고 읽지도 못하고 아니, 하니까 기회만 되면 모든 깨어있는 목사들이 성경을 아예 그냥 통째로 외우는 일을 한대요. 외우는 일. 그래서 친구들끼리는 너는 사도행전을 외우고 너는 이렇게 권을 나눠가지고 외게 만든대요. 그래서 성경을 많이 알아요. 성경을 딱 얘기하면 금방 찾고 뭐 이렇게 해요. 그런데 예수 이름 안에 생명과 능력과 회복과 응답과 승리의 비밀이 있다고 하는 속성을 이제 신학적으로 속성을 얘기해 주니까, 아니 지금까지 태어나서 자기는 들어본 적이 없대. 그런 예수를 믿는 거다. 그랬더니 목사님, 우리는 그냥 찬송 많이 부르고 막 고함치고 심지어는 에디오피아에 몸을 상하게 하는 막 고함치고 하다 옷도 막 찢고 몸을 막 이렇게 긋고 그래야 그리스도가 오시나 봐요. 그런 종교들이 많은데 이렇게 바르고 정확한 복음을 알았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근데 준비됐어요. 제가 누가 소개해서 걔한테 전화를 했더니 나는 한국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말하는 복음 전하는 목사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금방 트리니티를 믿습니까? 라고 묻더라고요. 내가 그것만 말하는 목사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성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서 워크, 일하고 계신다. 역사하고 계시는 거다. 그거 하나 성부, 성자, 성령을 정확하게 설명했어요. 처음 통화하면서. 그랬더니 이 아이가 금방 알아듣고, 아, 목사님은 정상이래. 아, 지금까지 자기는 너무 많이 속았대. 자기가 한국에 몇 개월 와서 있어봤대. 그리고 자기를 지금 돕는다고 하는 유대주의자들이 돕는다고 하는 전부 유대인들만 구원이지 선택된 자만 구원받지 아무나 구원받지 못한다. 막 이런 자들이 와가지고 그 에디오피아까지 와가지고 교회를 엉망 만들어 놨다고 하면서 막 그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붙잡은 언약, 주인공은 예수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의 주인공은 예수입니다. 그분이 내 안에 주인 되셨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 방법, 내가 들어있는 것은 다 제거하세요. 그게 사는 길입니다. 성경을 내가 복음으로 붙잡으면 안 돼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복음으로 붙잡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이 내가, 내 중심, 내 것, 내 집, 내 교회, 내 교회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세운 교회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 신앙생활의 최고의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영광은 저는 낙헌제도 중요하고 자원제도 중요하지만은 내 자신이 흠없는 예배를 드리되 하나님이 기쁘시기, 기쁘게 받으시는 서원제가 최고의 예배가 아니냐. 오늘 우리 자신을 완전히 드리는 서원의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천이십사 년도 하나님 믿음으로 결단합니다. 오늘 참석하신 귀한 장로님, 권사님들 가슴에 꼭 새기시고 오늘 인터넷으로 예배하시는 분들 가슴에 꼭 새기세요. 야, 이것 때문에 나를 하나님이 택한 자가 아니라 택정함을 입었구나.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어제 네팔하고 성경 공부하는데 통역하시는 분도 신학생인데 초이스와 selection에 대해서 얘기했더니 깜짝 놀라요. 야, 목사님 저는 똑같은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 원어를 그분에게 찾아주면서 제가 말씀했어요. 초이스하고 여러분 selection, 선택받았다는 거하고 택정함을 받았다고 하는 건 근본 달라요. 저와 여러분들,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서 일 장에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가 안 하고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구나. 저와 여러분들이 누구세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은 자인 줄 확신합니다. 이 비밀을 진짜 서원하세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룰 믿음에 택정함을 입은 자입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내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영원한 언약을 붙잡은 나이가 기도하면서 집중해 보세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응답, 그 영적인 유산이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되어지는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응답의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완전한 언약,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나의 영원한 망대가 되게 하옵소서. 주신 말씀이 순례의 길에 완전한 응답의 은혜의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가나안 땅이 최고의 축복의 이정표로 삼게 하셔서 하나님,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오늘 우리의 자신을 하나님 앞에 흠없이 온전히 드립니다. 완전한 언약을 붙잡은 믿음의 권속들, 기다리며 집중하며 기도하는 저들에게 하나님께서 오직으로 결단한 저들에게 응답하시고 축복하시되 유일성의 응답과 재창조의 응답 안에서 영원한 응답을 향하여 오늘도 발걸음을 떼는 복된 하루의 아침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완전한 언약 안에서 우리의 자신을 하나님 앞에 흠없이 온전히 드리겠다고 서원하는 믿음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인터넷으로 모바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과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